너무 자기가
그니까 얘 좀. 그랬구나. 귀여워.
그냥 보기만 해.
응.
요구르트 이거 아니면 파르페 아니면 빙수 아니면 그냥 음료수.
귀여워.
파르페 결정해. 말차. 응. 아, 아닌가? 이것도 맛있어 보여. 냉동 요구르트. 리미티드래.
근데 나 전에 왔을 때도 얘가 있었어. 망고 파르페네.
말차 말차 먹자. 랑 5층 팬케이크. 5층 팬케이크. 5층 팬케이크.
오케이, 오케이.
これ一つ、
이거 お願いします. 잘한다?
잘한다?
가봐.
나 말 한마디만 해야 되겠다.
<laughs> 역시 기세다.
그러니까.
이게 수건 교환이 되거든?
어어.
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저 가는 길에 갖다 주고 다시 올 때 받으러 가자.
응.
그래서 그래? 근데 너 말할 거야? 어떻게 말할 건데? 이랬더니 나한테 수건 있었다 주는 거야.
<laughs>
에. 해결.
해결.
6S 폰 케이스 살라 그랬는데 5개 한 번에 자르기 안 된다. 해냈다. 다 잘랐어.
와르르.
시럽 뿌리는 건가?
그런가 봐. 꿀인가?
꿀 같은데?
오.
와,
꿀이다.
꿀이야?
응.
알아?
응.
알겠지?
생각보다 안 달아.
뭔데? 레몬? 응.
진짜?
응. 유자. 유자? 어.
진짜?
어. 유자? 유자?
아래, 아래.
失礼いたします。リラックマの抹茶パフェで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以上ですべてお揃いでしたでしょうか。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귀엽다. 오늘 유카타를 입을까 생각을 했거든? 근데 와, 더워 죽겠는데? 싶은 거야. 더워 죽자 해도 입자는 입고.
맨날 나와, 맨날. 뭐, 별로여서 뭐 하자 그러고 하고.
안 하고 하고 아니 말고.
뭐, 아니 말고. 뭐, 그럼 그러고, 아니면 아니고.
마실까? 어. 헐, 버린다. 나한테 안 주려고. 내가 그거 가져가라 그랬는데.
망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 <laughs> 아, 아이스크림 다 먹겠다. 아.
아, 먹는다. 아, 흘러내린다.
나 이거 사진 찍어줘. 그래.
반가? 얼굴이 나오고 싶다는 거야, 안 나오고 싶다는 거야?
나오게. 떡이 너무 궁금해. 맛있어?
그냥 떡.
떡?
먹는다.
이거 그냥 그 모나카 위아래 있잖아. 그런 거 같은 건가? 옆자리 마지막에 옆자리 어딨어? 진짜 막
그거 몇 자지?
아니 일 그런 거 같아.
응? 네 개? 거의 홍보대사 마냥 여기서 시식하는.
그니까.
맛있지?
응.
초코도 까보게.
그래?
오이지. 쓰레기는 안 버려주시나?
아까 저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.
근데 저기에
그 증정용으로 주는 그것만 넣으세요라고 써있어.
1티. 아, 1티나.
너가? 맛있겠다.
진짜 맛있긴 해.
응.
뒤에 있는 거잖아. 은서짱.
뒤에 차조심.
은서짱.
은서짱.
<laughs> 뒤에 인력거. 은서짱. 은서짱. 이랬는데.
은서짱 이랬는데 안 봐.
안 봐. 난 나의 길을 간다. 심지어 사진 찍으면서 멈춤. <laughs>
맛있죠?
한 입에 먹었어? <laughs> 삐죽삐죽 웃는 것 봐.
맛있다.
엄마!
한 입만 할까?
진짜 안 먹어도 돼?
응.
아, 한 지금 다 까먹고.
둘이 찍으면 맞다.
저 남자애들. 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아, <laughs> 저 아니에요. 막. 헐. 이런 일이 있어도 되는 건가?
그러면 한국말 있었을 것 같아.
한 명만 결제하냐고 물어보고 싶었을 것 같은데.
맞아.
<laughs> 아, 친구시구나.
아, 그렇구나.
한 명 결제할게요. <laughs>
근데 오기 전부터 괜찮지 않나? 그냥 살포시 보여. 케이크가 아니구나. 개웃기다. 케이크 같은 비주얼이네?
막 크다 크다 해서 에이, 거봤자 얼마나 크다고 막 이랬.
맛있어. 너 나와?
나? 나와. 세 명도 나와.
사진 찍자.
하나, 둘, 셋. 그러면 나 비리얼. 셋이 이렇게 찍자.
아니, 이거 너무.
아,
얘구나? 와.
너무 독보적인,
인정.
너무 독보적 주댕이.
먹으면 안 돼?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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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한참 전부터 먹어도 됐어.
많이 먹어. 나 도와줘. 나 도와달라고.
맛있다.
무조건.
아, 실망이야.
아.
이야.
아, 이건 충분히 아니, 충분히 아니.
그래?
티 안 나, 티 안 나.
티 안 난다.
결국에는.
이걸로 한번 쏜다. 티 안 나지 않나? 아, 좀 나나? 좀? <laughs> 아, 좀 먹었는데?
네?
예쁜 누나 있다.
예쁜 누나.
응.
누나, 5살 꼬맹이 어때요?
어때요?
밖에 돌아보면
에? 누나 노려본다.
누나 놀아본다.
에? 무서워.
무서워.
에?
에?
에? 또 노려본다.
놀아본다.
에?
에.
무서워.
뭐냐?
운다. 에? 귀여워.
긴장돼? 괜찮아. 10,000원 정도는 가끔 길 가다 땅바닥에도 흘릴 수 있는 거니까.
아니야!
그런 마음으로 가차해요.
어?
언제 어떡해.
에?
에?
에? 어?
참이야?
키티면 아.
참이야. 참이야?
귀여워.
반가워.
두 번째다.
쿠로미. 쿠로미의 저주 있네. 마이멜로디 나오라고 이쪽으로 갔는데.
그니까. 아, 키티도 아니고
참이. 괜찮노?
참이라니. 참이 안 좋아하잖아.
웃기네. 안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아무 유감 없달까. 벌써.
야, 앞에서 기다리자. 레지 앞에서.
그니까.
누가 깔 때까지 계속.
혹시 거기면 오네가이시마스.
もしかしてコギミョンですか？
거기면 오네가이시마스.
コギミョン欲しいです。すみません。もしかして先のリボンのチャームコギミョンとピアノだった。すみません。もしかして誰推しですか？ピアノかコギミョンだったら交換したいです。大丈夫ですか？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？ピアノ大丈夫ですか？交換しても？
바이바이 쿠로미 짱!
혹시 직원분한테도 쌀파리가 교환해 주실 수?
그니까 진짜 안 되나?
안 되겠지.
또 안 사나? 얼짱거려봤다. 근데 괜찮은데?
아, 제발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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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다.
너무 내 건데.
아 진짜.
이건 아니잖아.
아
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폭포 수련.
엄마! 아 미치겠다.
와, 이거 좋다.
어 귀엽다.
얼굴 인식도 돼.
우와. 대박.
아, 여기. 에? 선물도 줘.
에?
와, 기특해 죽겠네. 나도 밥 벌어먹고 살기도 힘든데.
아, 또
이건 아니지.
여기 다시 촬영, 다시 촬영.
너무 아파. 세 번째? 괜찮?
어, 밑에 보고 위에 보고 정면 보고.
그니까.
호흡은 안 돼?
오.
황당.
오!
귀여운데?
셋 다 나왔다. 우와! 패션쇼 찍으면 항상 잘렸었는데.
어, 귀엽다.
괜찮은데?
그니까.
짠.
색깔 미쳤네.
이따다키마스.
난리.
거의 여기 소스 있으니까 더 뿌려 먹고 싶으면 뿌려 먹으면 돼. 빨간 거 마요네즈 요거 꺼내면
나 마요네즈. 고마워요.
네.
에? 에?
응? 부러뜨렸어.
얘가 아니야.
근데 만약에 내가 들어가.
응.
그러면 그 전에 했던 합주곡들은 안 할 거야?
아니?
2월에 간다 치면 나는 한
아, 사진 찍을 거야.
10곡?
왜?
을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지금부터 해. 연습해봐. 응.
악보 달라 그래.
다음 달에 할 수 있어. 악보 줄게. 나 두 개씩 있으니까.
불러줘, 불러줘. 이런 노래야.
완전 처음 들어.
그니까.
너네 오타쿠 반납해.
네? <laughs>
유이 진짜 덜렁이 같은데 유이는 좀 해맑아.
얘도 이러면 건데?
아니 아니야. 너 쪽이야.
나 그냥 나보다.
아니야. 정서만 덜렁이. 뭐 해도 어?
응.
놓쳤다. 이러는 편.
아니?
여기는?
난 현대 아닌데?
아니야 아니. 넌 천재야. 내가 봤을 때 천재가 맞아. 아, 못할 것 같은데. 아, 오늘 안 될 것 같은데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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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!
겁나 뜨거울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먹어. 안 뜨거워?
맛있다.
이런 느낌이고.
그니까 맛있다. 양배추의 식감이 더 도드라진다.
그냥 거의 샐러드 먹는
어, 뭐가 제일 맛있어?
너는? 나 살짝 핸드폰 해킹당했나?
왜?
항상 갑자기 노래가 켜지면 이 방탄소년단의 Fake Love가 켜져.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.
엥?
내 플리에도 없는데.
이제 핸드폰 하다가 가끔씩 카메라를 향해 엿을 날리면 돼.
방금 날렸어.
잘했어. 그리고 한 번씩 때려줘.
방금 때렸어.
잘했어. 약간 흘릴 때마다 나랑 눈 마주치지 않아?
귀엽다. 짠.
그러니까.
잘 먹겠습니다.
카메라 앞에서 이런 얘기 해야 되나? 카메라 앞에서 이런 얘기 해야 되나? 이거 궁금하지 않아? 아스파라스 아스파라스
미안.
편식한다, 편식한다.
이런 편식쟁이 나라 미안. <laughs> 나 치즈 하나 넣어. 토리 사사미 치즈.
이렇게 4개. 왜? 하나씩만 먹은 거야?
일단 취소한다. 왜? 그냥 먹어?
눌렀어.
취소하려고 그랬어?
나도 하나만 더 먹을까? 이러고 이제 확인하려고 그랬는데 조용하게. 이걸 말해줘야 될지 말해줘야 될지 고민한다? 누군가 나에게 말해줬으면 싶긴 해.
내 입장에서 그래. 내가 맞춰서 틀렸을 때 말해주는 게 나아. 왜냐면 빨리 알고 빨리 고쳐서 다른 데서 안 쓰는 게 나으니까 틀린 맞추는 거.
맞아, 맞아.
여러분, 여러분 말씀해주세요. 저한테는. <laughs> 말씀해주셔야 합니다.
야, 야, 따라와봐, 따라와봐.
말씀해주셔야 합니다.
뭐든 다 공고로 삼고 뭐든 다 고치겠습니다. 이런 거 나가도 돼?
이런 거 자르면 돼. 편집권은 나한테 있으니까. 와. 근데 내가 살짝 꼰대라. 나도 그런 거지. 꼰대다. 맞아요. 저 꼰대예요.
어떡해. 아, 난 아직 그대로 있다. 이거? 아니면 이거? 아니면 이거? 명훈이가 이거 귀여워라고 했는데 내가 별로라고 했더니 어? 그거 발언 좀 위험한데? 짠!
어?
귀엽다.
이거 일본이다.
응.
귀엽다. 에?
웃고 있어.
안 웃고 있네?
유일하게 웃고 있어. 귀여운데?
귀여워. 귀엽다. 귀엽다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